자, 다음 소식입니다. 엘에이와 글렌데일에서 노인에게 접근해 주의를 산만하게 만든 뒤에 주얼리 등 금품을 소매치기 하는 범죄가 급증하고 있다고요.
네, 바로 distraction theft입니다. 이 글렌데일 경찰이 직접 이 같은 범죄가 최근 크게 늘어났다면서 주민들에게 경고하고 나섰습니다. 글렌데일에서만 최소 스무 건 이상 관련 사건이 벌어져서 현재 경찰이 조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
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범행을 하는 건가요?
그 경찰이 범행 장면 찍힌 영상을 공개했는데요.
예.
이 영상을 보면 주택가 인도에 고령의 그 여성 두 명이 간이의자 같은 데 앉아 있습니다. 굉장히 평화롭게 그냥 앉아서 얘기하고 있는데 그 앞에 에스유브이 차가 멈춰서더니 그 차에서 한 여성이 내려 여유 있게 다가옵니다.
네. 예.
가까이 다가와서 자연스럽게 인사를 건네는데요. 이 악수를 요청하고요. 허그까지 합니다.
음흠.
그러면서 자신이 착용한 목걸이를 보여주면서 또 그들이 찬 주얼리를 어, 예쁘다고 하며 이제 말을 이어갑니다.
예.
그 사이 차에서는 두 명이 더 내리는데요. 다른 여성 한 명, 그리고 어린이까지 동원됐습니다.
아, 의심을 못하게 안 하게.
네, 그들도 이제 그 무리로 다가가고요.
네.
원래 있던 여성이 가짜 주얼리, 목걸이를 그 고령의 할머니한테 채워줍니다.
예.
그러는 동안 두 번째 여성도 그 피해 여성에게 바짝 붙어 있고요.
예.
어린이는 또 바로 그 옆에서 윗옷을 막 벗어요.
네.
그러니까 뭔가 좀 정신 산만하게 상황을 만들더니 그새 피해 여성의 주얼리를 눈 깜짝할 사이에 채갑니다.
네.
음,
피해자들은 당시에는 자신의 주얼리를 잃어버렸는지 그들이 채갔는지조차 알지 못했다고 말합니다.
이 범행 용의자들은 분명히 유럽에서 왔을 거예요.
아. 아하.
유럽에 이런 사람들이 소매치기니 뭐니 이런 게
아,
아, 유럽은
많거든요.
어,
맞네.
에, 스페인, 뭐 이태리 이런 데 가보면은 말도 못하게 많습니다.
맞네요. 네네. 네. 맞 눈 깜짝할 사이에.
눈 깜짝할
네.
관광객들 사이,
네.
사이에 예,
맞아요.
관광객들을 타겟으로요.
뭐 와서 뭐 허그하고 뭐 반갑다고 그러고
음 네.
어,
뭐 그러고 난 도대체 왜 이러나 이러는데 보면 뭐
네네.
아.
그러고 보면은 시계가 없어졌네, 반지가 없어졌네 이런 사람들 많아요.
보면 없어져. 네.
그러니까 정신없게 만들고 난 다음에 <laughs> 값비싼 주얼리들을 이제 눈치도 못- 눈치도 못 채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없어지는 거예요.
네, 맞아요.
어.
지금 이건 그냥 인사하면서 뭐 주얼리 얘기하면서 말을 이어가는데 어쩔 때는 이제 길 물어보면서 다가갑니다.
어, 어, 어. 아,
어, 역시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게 되면 고맙다고 하면서 이제 허그를 시도하고요.
맞아요.
그게 그냥 허그가 아니라 가깝게 다가가서 그 사람의 어, 몸에 있는 주얼리, 뭐 시계 같은 거 그런 금품을 낚아채가기 위함이라고 경찰은 설명합니다. 어, 한인들 중에서도 이런 피해 입은 사례가 알려지고 있으니까요. 주의하셔야겠는데요. 길 물어보길래 도와주려다 이렇게 당하면 정말 더 황당하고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.
네. 경찰은 피해를 막기 위해서 조심하라고 조언을 했는데 뭘 어떻게 조심해야 되나요?
어, 일단 경찰에 따르면 용의자들은 이십 대와 팔십 대 사이라고 하고요.
예.
어, 여성들입니다, 주로. 마켓이나 주거지 같은 곳 돌면서 범행 저지르는데요. 에스유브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유브이 차 몰고 다니면서 어, 이 여성 용의자가 자연스럽게 다가가서 정신을 딴 데 팔리게 만든 뒤 주얼리를 빼가는 거니까 걸어 다닐 때나 그럴 때 항상 여러 명 무리지어서 함께 다니고 누군가 접근해 오면 공간을 띄워 놓으라고 경찰은 당부합니다.
네네. 음. 음. 예.
어, 그러니까 길 물어봐서 대답을 해주더라도 상대방이 가까이 다가오진 못하게 어, 멀찌감치 공간 띄워서 대답을 해주라고 경찰은 말했습니다. 그리고 주얼리는 되도록 착용하지 말고 만약에 착용하게 된다면 옷 안에 감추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.
우리 한인분들은 제일 좋은 방법이 있잖아요. No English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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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English.
<laughs>
이러면 그냥 가게 돼 있어요. No English, no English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Don't worry 하고 hug 해버리면 어떡하나요?
오케이, 오케이. 또. <laughs>
<laughs>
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박현경 기자였습니다.